어, 크리스탈 스노우님 돌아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What? 아니 이 자식들. <laughs> 아니 바로 서버에 문제가 생기면 어떡해. 자, 아 잠깐만. 아, 아 그래픽 옵션은 됐는데 자막은 괜찮겠지? 자막 켜져 있겠지?
시프트 에프 투 눌러서 어떤 보상이 있는지 봅시다.
아, 내가 그거 그거 꺼놨어요. 오버레이를 꺼놔가지고 지금 쉬프트 투를 눌러도 안 돼요. 내가 오버레이를 깜빡하고 꺼놔가지고. 그러니까 스트리밍 할 때 오버레이를 켜두면은 일부 좀 안 잡히는 문제가 생겨요. 괜찮아요. 여러분들 영어 잘하니까. 자막 없어도 아 다행이다.
We are ready, my king.
자막 돼있네. 화면 뭐 버퍼링 걸리거나 그런 거 없죠?
Tell me, Lamachus, have you ever gone fishing with your son?
어? 레오니다스 왕 아닙니까?
No, never. A soldier's life is all I've had the honor to know.
Hmm. I would have liked to have gone fishing with my son.
아 그래요? 그거 오류 고쳤나 보네. 업데이트하고 오류 고쳤나봐요.
But now, let us make our fate, shall we?
하고 싶다.
아 지호님 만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아 건너뛰기 창을 상시 표시해주네.
Spartans! Every breath that you have taken has led you to this moment.
그, 그 유명한 스파르타 영화 있죠? 삼백. 예, 삼백에서 그 주인공이 레오니다스 왕이었죠.
Every drop of blood, sweat, and tear, all of it has led you where you stand right now.
예, 제작진이 그러는데 오마주를 많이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The Persians come to make slaves of us all. I have a better idea.
아무래도 좀 과거로 돌아가다 보니까
I say we drench the gods with their blood!
우리가 생각하는 암살자랑은 거리가 좀 멀죠.
What say you, Spartans?
암살자가 뭐 대놓고 무기를 내놓고 다니거나 그러진 않는데 과거 시대 때는 치안도 불안정하고 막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나중에 이제 저기 신디케이트 정도 가면은 무기를 다 숨기고 다니잖아요.
For our sons! For our daughters! For Sparta!
괜찮습니다. 뭐 오죽하면은 암살 뭐지 목격자가 없으면 암살이라 그러잖아. <laughs> 뭐 이거 참고로 어크에서 나온 말이 아니고 어크 유저들이 한 말이에요.
나는 내일 밤에 해야겠네 으.
어우 멜로디님 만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야근이에요? <laughs> 아 튜토리얼을 레오니다스 왕으로 시켜줄 것 같은데? 느낌, 지금 느낌이 그래요. 아이고야.
그러네. 일단 오리진이랑 좀 비슷한 느낌이네요. 이거는 황소돌진 뭐냐? 아, 이거 새로 기술이구나. 이제 이번 작에서는 방패가 없다고 하잖아요. 방패가 없기 때문에 아, 이게 기술이 있다. 기술이. 이건 뭐냐? 뭐 스파르탄의 분노니? 근데 정작 스파르탄의 분노하면은 갓 오브 워가 더 많이 생각나서 전작을, 그러니까 전작인 오리진을 해보신 분들이라면은 비슷합니다. 키 자체는. 다만 방패가 없다는 거는 좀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안 해보신 분들은 뭐라 해야지? 약간 전작은 다크소울이고 이번 작은 블러드본? <laughs> 회피랑 패링만 있으니까. 허! 일단 튜토리얼은 넘겨야 선택을 하게 해주겠죠? 야, 근데 야, 데미지 뜨는 것 자체가 다르구나. 그러니까 좀 데미지 스케일링을 많이 해놓은 것 같아요. 전작에서는 이거 막 만렙 찍고 막 그 노가다 해도 이런 데미지는 안 뜨거든요. 기껏 해봤자 미늘, 미늘창이라고 해서 좀 엄청 느린 무기 있잖아요. 데미지 센 거. 그런 거 써야 이런 데미지가 뜰랑 말랑인데 이번은 기본 평타부터 이런 게 뜨네.
여자 선택하면 만 오천 원 기억이요.
아니, 나 애당초 옛날부터 그랬잖아. 역캐 한다고. 어. 역캐랑 남캐 둘 다 할 수 있으면은 가급적 역캐합니다. 사실 분위기상으로는 남캐 하는 게 더 나을 거는 같아요. 좀 더 몰입할 수 있고. 근데 역캐로도 한번 해보고 싶어. 거기다 이번에 좀 다회차 요소가 생각보다 많을 것 같아서 나중에 클리어하고 시간 나면은 남캐로 한번 다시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네, 완전히 반갑습니다. 예, 그 조금 일찍 연락이 돼서 시간지 얼마 안 됐어요. 한 오 분 됐나? 오, 야, 야, 야. 야, 근데 이거 언제, 언제까지 이거 애들만 잡으라고 이렇게, 아, 잠깐만, 저 목표, 목표가 있는데? 아, 목표를 이제 봤네. 저거, 자, 대장만 잡으면 되구나, 그지? 아니, 지, 순간 내가 진삼공무쌍하고 있는 줄 알았잖아.
아, 이게 엎, 엎어트리는 거고 돌진 계열이고, 이거는 약간 뭐지? 이게 buff, 버, 그 무기들 중에 이제 막 이렇게 buff하고 막 이런 거 있었잖아요. 폭주? 폭주 상태 전작이? 아까 제가 플레이했던 게 이제 레, 레오나디스노. 영화 삼백에서 그 주인공이 있죠. 스파르탄의 왕.
Puny Spartan! I'll bring Xerxes your head!
<laughs> 이번 크세르크세스도 관대할까요?
Xerxes sets his sheep to slaughter. Come, Persian! I will bring Xerxes your head, you insolent Spartan fool!
아, 강, 강공격만 눌러도 되나? 아, 길게 눌러서 회피, 아, 회피를 더 길게 할 수 있게끔 바꿔놨군요.
Come and get it!
그러니까 전작, 전작에서 특히 이제 파라오의 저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는데, 그, 얘네들이 회피를 하려면은 막 여러 번 굴렀어야 했거든요. 아, 야, 야, 야. 여기 카메라 워킹을 가까이 잡아줬냐, 이거.
My son is more of a warrior than you! Once I'm done with you, King, all of Sparta's sons will be slaves for Xerxes!
아우, 신명나게 굴렀는데? 아주 그냥. 아, 아, 아.
Sparta's sons would rather die!
제가 아직 난이도 선택도 안 돼 있는 것 같은데, 설마 저 밑에 거 내 피니?
Not so tough without your army to protect you!
아니구나. 아, 피가 아니고 아드레날린 게이지인가 그거겠구나.
Then why are you bleeding so much?
나 아드레날린 게이지가 있는 걸 이제 봤네요. <laughs> 네, 전작하고 그 전투 방식이 일단 바뀌었어요.
No match for a Spartan!
비슷하기는 한데 전투 방식이 많이 바뀌었어요. 지금 일단 그 기술을 한 캐릭터에다가 active로 네 개씩만 넣어준 거 봐도 그 예전, 그러니까 오리진에서는 뭐 검, 낙칼, 쌍검, 창, 봉, 미늘창 막 이런 것들 카테고리별로 사용할 수 있는 필살기라고 해야 하나? 폭주 모드가 달라, 달라가지고,
We are betrayed, my king.
그러니까 무기가 마음에 드는데 폭주가 마음에 안 들어서 안 쓰는 경우도 있었고 그랬는데, 그거를 조금 막기 위해서 아예 다 넣었나 봐요.
Xerxes knows of the path behind the mountain. Here come. By dawn, he will be completely surrounded.
We are Spartans.
아, 킬러님 반갑습니다. 시간지 한 십 분 정도밖에 안 됐어요.
Are we not?
제가 이제 따로 뭐 보스를 안 써가지고.
Spartans. That word will mean nothing when Xerxes wipes your bloodline from the face of
우리가 안, 어? 아이,
Today,
아이, <laughs> 잠깐만, 이거, 아, 이거 너무 갑분싸잖아, 이거.
today the Persians will never forget.
<laughs> 너무 갑분싸잖아.
Tomorrow is a day the world will remember.
어, 이거 게임하기 전에 살짝 그거 한번 삼백 한번 보고 올걸.
Finally.
아, 레일라네요. 그러니까 현대 플레이 파트. 아, 여기에서 어, 좀 약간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전작 스포일러 있습니다.
Wow. This is big, Layla. Do you really think it's the spear? It's the one.
스포일러 좀 민감하신 분들은, 전작 스포일러 민감하신 분들은 한 일 분만 음소거해 주십시오.
The book was almost right on top of it. I've never been so lucky in my life.
시작.
Okay, let's start her up.
그러니까 전작에서 이제 레일라 하산이 암살단의 이제 스카우트가 되었죠.
Are you sure we can trust this thing? I mean, the book could be... Just start it, Victoria.
스카우트가 되었는데,
You're the boss, boss. I'll prep it for you.
그래가지고 우리 이제 어쌔신 크리드의 삼 부작으로 불리우는 데스몬드 마일즈의 이야기에서 데스몬드 마일즈의 아버지인, 아버지 이름을 까먹었다.
Okay, so worth noting, I've made some changes since your last video.
현대 이제 어쌔신 길드의 수장, 예, 그 사람한테 스카우트 되어가지고 지금
There's no keeping up with the tech industry these days.
I can crank up the simulation to maximum sensory synchronization if you're up for it.
한창 뭐 발굴하고 있나 봅니다. 끝. 아, 윌리엄, 윌리엄 마일즈. 아, 역시 난이, 아, 악몽 난이도 진짜 어렵던데. 어, 근데 어크 특성상 게임 난이도는 언제든지 변경이 가능하다 보니까 보통으로 가자 일단.
Let's take this one step at a time.
Understood.
악몽 no die 하면 십만.
If you're looking for something a little more intense, I can always adjust the settings for you later.
돈을 안 주겠다는 강렬한 의지 잘 봤습니다.
This bit will let me know how much information will be fed to you during your time in the Animus.
가이드 모드랑 탐험 모드. 아, 자동으로 알려준다고?
까까.
<laughs> 네, 제로님 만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세계를 조사하여, 어, 아, 아, 그러니까 어떤 건지 알겠네. 그러니까 가이드 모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기존에 어쌔신 크리드 플레이하면서 하던 건데, 탐험 모드에서는 이제 예를 들어서 위쳐에서 게롤트가 괴물을 추적하기 위해서 뭐 이렇게 조사를 해가지고 흔적을 모은다거나 이런 거잖아요. 예. 나 이게 더 재밌을 것 같기는 해요. 조금 더 오래 플레이가 될 거는 같은데 이게 더 재밌을 것 같으니까 이걸로 가봅시다.
You don't need to worry about me. I've got this.
A little autonomy never killed anyone.
그러니까 전작 같은 경우에는 주는 가이드 모드인데 일부 퀘스트들의 탐험을 두었었죠.
At least, I don't think so. Just let me know if you need assistance, and I can always add the helpers back in. Listen, Layla, before you go off,
If this book is right, this spear, this story, it will change everything.
you're putting a lot of faith in a fairly unreliable source.
보통 다이하면 일 스택이라.
Historian or not, this guy wrote about magical objects and the will of the gods.
He's not Homer. Herodotus was the first recorded historian, so there's a lot more truth in that text than you think.
근데 저 애니머스 자체는 좀 대단한 거예요. 저거 레일라가 원래 레일라가 앱스테르고 직원이었죠.
I mean, what better way is there of finding Isu artifacts than by trusting in the guy who claimed to meet an actual descendant?
그러니까 그 왜
I know, but
I need you to trust me.
그런지 아시려면은 전작을 해보시거나 아니면 어쌔신 크리드 영화를 보시면 됩니다.
You could be right. This spear, this book, it could all be crap.
영화판 어크 있죠.
But something tells Tells me it isn't, and I'm certainly not gonna let Abstergo find out first.
그러니까 전작의 현실 스토리는
You're right. You haven't got much to lose anyway. There's just one small problem.
What is it?
This manuscript is in rough condition, to say the least.
다른 것보다는 어쌔신 크리드의 영화 버전이 어쌔신 크리드 universe에 공식적으로 편입이 되었다는 거에 가장 큰 의의가 있는 것 같고, 알레, 알렉시오스 이게 남캐고, 카산드라 여캐로 갑시다.
The D N A found on the spear has identified two different individuals. You're going to have to pick which strand of D N A to pursue. The choice is yours.
She'll help us find what we're looking for. I have a good feeling about this.
All right, boss. We're finally good to go. four thirty-one B C E, here we come.
The start of Peloponnesian War.
Good luck in there.
일단은 저 예전에 어크 원 때 생각해보세요.
No pressure or anything, but we're all depending on you.
그 이제
Abstergo isn't gonna win this time. If what the book says is true and we do actually find the artifact, the assassins will finally have a chance to rise again.
그 현대 과학기술의 정수가 모여있는 연구실, 그러니까 뭐 앱스케, 앱스테르고긴 하지만
You can do it.
Oh, and Victoria?
거기에서 이제 딱 기계로 커다랗게 있었던 건데 이제는 휴대용 기기까지로 왔잖아.
It holds the secrets I won't be able to find on my own when I'm in there.
Aye, aye, Captain.
나름 휴대용이죠. 나름. 어디까지나 나름입니다. 실제로 막 들고 다니지는 않아요. <laughs> 어? 생각보다 로딩 빠른데? 리뷰 중에 로딩이, 아, 콘솔판이니까 그럴 수도 있겠구나. 아, 이거 조명을 그렇게 밝게 해둔 것도 아닌데 이, 이 흰 화면이 떠가지고. 케팔로니아 섬, 기원전 사백삼십일 년. 음, 저작권이 풍족할 것 같은 이 노래. 어크 시리즈에 독수리가 빠지면 섭하죠. 저 독수리라고 해야 돼? 매라고 해야 돼? 매라고 하는 게 조금 더 나을 것 같긴 한데. 괜찮습니다. 스파이더맨처럼 차단만 안 당해도 돼요. 시작 마을은 어디에 있고 또 어떻게 진행될지가 제일 궁금하긴 하다. 이에이 보고 있나?
Hey! Shitface!
강한 역해는 이렇게 만드는 거야.
Get down here! Cyclops got a message for you.
벌써 한순간에 봐도 느낌이 딱 와.
Tell your boss he can stick
아.
That's for last week!
<laughs>
Malaka!
아, 참 저는 기원전에 태어났으면 못 살아났겠네요.
The Cyclops said you like to act tough, so act tough!
어, 라곤, 라곤이 있는 거는 뭐, 아, 페리, 페리를 이제 알려주냐?
Get a little closer, and I will.
You should know by now. The Cyclops always collects his debt.
진짜 왜 이렇게 아, 물론 이제 좀 야만, 야, 우리가 보기에는 야만적이긴 한데 이 사회상은 맞으니까 말보다는 주먹이 먼저 나가죠.
Last week? Shit happens every week. I can't keep doing this.
저거 옷 보고 히토미 켜시는 분들 계실까봐 안 됩니다, 여러분들.
Nah. Thanks for the warning.
아, 아니 사냥하러 왔다가 이제 경고해 주는구나.
Ugh.
What happened to you?
It's nothing, Phoebe. All taken care of now.
The Cyclops again, huh? Hasn't he learned his lesson yet?
저 옷은 남녀 공용이야?
Apparently not.
얼마나 공평해.
Of course. Help yourself.
You hungry too, Icarus?
음, 이번 전작에서 이제 새 이름은 세누였죠.
Do you think Zeus would bless me with an ego like he blessed you, Cassandra?
이번 이카로스네. 어울리긴 하네요, 이름이.
Maybe you could ask him for me.
아, 세누의 그 흰 배가 그립긴 하다. 어? 아, 얘 선택지 있지? 좋아, 제우스님께 이야기해볼게.
I'll try to put in a good word for you.
에, 그 이카로스가 맞을 거예요.
Finally.
So, what are you doing here?
네, 디지님 반갑습니다.
Oh, I almost forgot. Markos is looking for you.
What does that weasel want now?
Don't know. He wants you to meet him at his new house, on his vineyard.
네, 역해요, 역해.
What? A vineyard? Malaka.
It's on the road to Sami.
<laughs>
He says wine will make him rich.
아, 이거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구나.
Since when has he had a vineyard?
Yesterday, I think?
So, Markos, who owes me drachmi, is buying vineyards.
그러니까 전작에서 아쉬웠던 게 이거였어요. 내가 물론 이제 그
With what money?
I don't know.
좀 이집트 세계관이다 보니까 평소보다는 좀 생소한 언어가 많이 들어간 거는 그러는데 좀 많은
Where can I find Marcus's new, beautiful estate?
You know the statue of Zeus on Mount Ainos?
스토리텔링이나 부가적인 배경 설명을 무덤의 배경 설명으로 하려다 보니까 캐릭터들의 상호작용으로 하면은 물론 성우 녹음이나 모션 캡처 도입해서 할 수 있을 거예요 아마.
It's south of it.
근데 이제 선행 플레이로 지금 하시려면은 유플레이판 골드 에디션이나 울티메이트 에디션으로 구매를 하셔야 합니다.
I'll go tell Markos you're coming.
콘솔판은 아직 안 풀린 걸로 알고 있어요. 플스나 엑박판은. 그러니까 새벽 한 시? 한 시인가? 예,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선택! 선택은 보이는 것과 안 보이는 것 모두에 영향을 미칩니다. 어떤 선택은 스토리의 흐름에 영향을 주며 그 결과는 돌이킬 수 없습니다. 그러니 신중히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좀 더 위쳐에 많이 가까워졌네요. 아, 죽지는 않았네요. 그냥 많이 좀 두들겨 팼나 보다.
어, 어, 뭐하지? 그러니까 죽여주마 하면은, 죽여주마 하면은 그냥 여기서 죽이고 뭔가 다른 애들이 올 것 같은데, 꺼져 하면은 얘네들이 어, 도적단은 이 선택을 기억할 것입니다 이럴 것 같은데.
죽여줍시다.
가자.
You made a mistake coming here.
아니, 후폭풍은 미래의 나에게 맡기고. <laughs> 후폭풍은 미래의 나에, 아, 아. 미래의 나에게 맡겨. 후폭풍은 괜찮아. 이 정도면 괜찮아.
I'll have to go up top to get dressed.
아, 뭐 보상이 이렇게 많이 들어와 한꺼번에.
Let's get this on.
몰살루트 기억이요.
<laughs> 뭐, 몰살루트래. 어, 인벤토리 창 나름 깔끔하네요. 전작보다는 조금 더 깔끔한 느낌? 일단 뭐 옷부터 입어봅시다. 튜닉이랑 허리만 주네. 이게 뭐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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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쳐서 쓰는 거? 아까 뭐 다른 것도 얻었던 거 있었는데 지금 당장은 안 주는 건가? 그러네. 아까 막 뭐 보라색 아이템들 얻은 거 있었잖아. 없는 거 보니까. 음. 제가 그래서 음, 목표 위치 확인. 야, 내가 지금 여기 케팔로니아의 이 끄트머리에 있구나.
역해가 이에이 역해나 빠빠이보다 엄청 이쁘네요. 베데스다는 말할 것도 없고요. 거기다가 의수나 의족도 없고요.
피씨를 자칭하는 개발사들 보고 있나? 야, 그러니까 전작에 비해서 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가량이 넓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바다까지 포함하면은 거의 두 배 이상 넓다고 보시면 돼요. 야, 어마어마하게 넓구나.